자, 이번 시간에 일 차 부등식의 활용, 추가 요금과 유리한 방법을 선택하는 어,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추가 요금이라는 것은 음, 주로 이제 뭐 주차 요금 같은 거 말하는데, 어느 공원에서 주차 요금은 한 시간까지 이천 원, 한 시간이 지나면은 일 분에 오십 원씩 요금이 추가된다 그랬죠. 자, 이때 만 원 이하가 나오려면 최대 몇 분까지 주차할 수 있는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주차요금이란 한 시간 주차요금이 이천 원이잖아요. 그러면 한 시간 이후에 추가요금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일단은 어, 분당 오십 원씩 추가되기 때문에 분으로 환산을 하면 한 시간은 결국 얼마예요? 육십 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주차한 시간을 x라고 두면은 추가 시간이라는 것은 x 마이너스 육십이 되는 거예요. 추가 시간이라는 것은. 왜냐하면 육십 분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 기본 주차요금으로 이천 원을 지불했기 때문에 어, 전체 총 시간에서 육십 분을 빼주면 추가된 시간이 된다는 거죠. 자, 추가된 요금이라는 것은 결국 뭐 여기다가 얼마를 곱해야 되는 거예요? 일 분에 오십 원씩이니까 오십 원을 곱해주면은 이게 이제 추가 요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식을 세워보면은 결국에는 이게 만 원 이하가 돼야 되니까 작거나 같아야 돼야 되고, 한 시간 주차요금 이천 원인데 추가 요금은 오십에 엑스 마이너스 육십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육십 분이 되면 한 시간인데 한 시간이 되면 이천 원이고, 육십일 분부터 일 분 추가되면 오십 원씩, 육십이가 되면 이 분 추가 요금을 지불해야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돼서 이게 만 원 이하가 돼야 된다. 이런 식으로 식을 세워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추가 시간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표기한다는 걸 꼭 기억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풀어보면 이천 원 플러스 오십 엑스 마이너스 삼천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그리고 만 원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오십 엑스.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천 원하고 마이너스 삼천 원 하면은 마-, 마이너스 천 원이니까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만 천 원이 되겠죠. 만 천 원. 자, 그러면은 x라는 것은 결국 뭐가 되느냐. x는 만 천 원을 오십으로 나누면은 이십, 음, 이십이, 이십이에다가 어, 동그라미 하나가 없어지니까 여기에서 영으로 나눠주면은, 음, 이백이십 분이 되겠네요. 그죠? 이백이십 분 음, 까지는 어, 만 원 이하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백이십 분까지, 최대 이백이십 분까지 주차를 할 수 있다는 거가 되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십삼 번 문제 유리한 방법 선택하기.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한 송이에 천 원인 장미가 어, 도매시장에 가면 음, 집 앞, 앞, 집 앞에 꽃집에서는 천 원인데 도매시장에 가면 좀 더 싸겠죠. 그래서 팔백 원이래요. 근데 다녀오는데 교통비가 이천 원이 들어요. 그러면은 내가 몇 송이 이상을 사야지 도매시장 가는 게 유리하겠냐 이 말이죠. 자, 그러면은 어, 우리가 이제 어, 도매시장에서의 장미, 장미값이라는 거는 한 송이에 팔백 원이니까 팔백 엑스가 되겠죠. 장미, 우리가 살려고 하는 장미를, 장미의 개수를 X라고 둔다면, X송이라고 둔다면, 자, 그러면은 교통비는 얘가 이제 도매시장은 이천 원이 들어요. 꽃집 앞에는 그냥 걸어가면 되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도매시장이 더 싸야 되니까 집에서 산 게 더 비싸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팔백 엑스, 팔백 엑스 더하기 이천, 교통비는 포함해야 되니까, 그죠? 이게 뭐보다 작아야 되느냐? 집 앞에서 산 천 엑스보다는 작아야 된다는 거죠. 자, 이 부등식을 풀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백 엑스는 마이너스 이천이 되는 거니까 x는 십보다 크다. 자, 그러면 열한 송이부터 열한 송이를 사야지, 음, 열한 송이 이상을 사야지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정답은 열한 송이 이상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한번 십사 번 그리고 십이 번 문제를 직접 풀어보시기 바랍니다.